겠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스차입니다. 지금 나오는 노래 아시는 분은 최소 아재. <laughs> 네, 무한궤도의, 아, 신해철인가? 아니야, 무한궤도의 그대에게입니다. 네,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요. 이게 아마 삼십 년 <laughs> 된 노래인 것 같은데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입니다. 저한테 좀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인데요. 아, 참 그 전에 쌍수한 지 이십삼 일째 되는 날이네요. 근데 제가 그 영상에 어, 눈이 막 짝짝이로 된 것 같다 하고 막 컴플레인을 막 엄청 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오늘 진짜 딱 이틀 지난 거거든요. 그 영상으로부터 이틀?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, 또. <laughs> 역시 성형은 시간이 약인 것 같아요. <laughs> 되게 뻘쭘하네. <laughs> 컴플레인 너무 많이 해서. 제 쌍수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이거 다시 보시면 되고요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입니다. 삼월 오일은 저한테 정말로 큰 의미가 있는 날이에요. 왜냐하면 바야흐로 삼십이 년 전 오늘 미국에 온 거예요. 와, 대박. 시간이 진짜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. 저는 미국에 온 지 오늘로 삼십이 년이 됐습니다. 제가 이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뭐 앨범도 정리하고 막 이것도 정리하고 저것도 정리하고 막 하잖아요. 제가 삼월 달에 온 건 알고 있었어요. 삼월 초인 건 알고 있었는데 유튜브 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은 하고는 있었단 말이지. 근데 어 막 이것저것 정리하다 보니까 제가 이걸 찾은 거예요. 이게 뭔지 아세요? 이게 대한민국 여권인데 제가 삼십이 년 전에 이걸 들고 미국에 온 거예요. 제가 아직까지 갖고 있는 것도 대단하지만 이, 이 갈색 여권도 되게 신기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에 보니까 진짜 삼월 오일 날 온 거예요, 제가. 그리고 이것도 보니까 이 여권이 삼만 원이나 했어. 삼만 원. 되게 비싼 거 아니에요? 그때 삼만 원인데? 지, 지금도 삼만 원이면 삼십 불이잖아요. 어, 이 여권을 보면서 처음에 미국에 와서 막 고생했던 막 기억도 나고 어, 재밌었던 기억도 있지만 처음에 막 고생했던 기억 뭐 그런 것도 있어서 어, 한번 썰을 풀어서 스트레스도 좀 없애고 처음에 이민 와서 좀 옆차기 했던 것들 <laughs> 그런 것들 좀 알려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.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오일날 제가 뉴욕에 온 거예요. 그날은 제가 기억이 확실히 나는데, 아, 그, 그 전에 그 대한항공을 타고 온 것 같아요. 근데 왜 요, 그 비행기 타시면 요즘 담배 재떨이 표시가 있잖아요. 화장실 안에 담배 그려져 있고. 근데 담배를 누가 비행기 안에서 핀다고 이게 있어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제가 미국에 올 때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그때는 비행기에서 담배를 핀 것 같아. 왜냐면 제가 꼬마였는데 어떤 아저씨가 너무 담배를 많이 펴가지고 굉장히 괴로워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그땐 진짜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 아니고 진짜 <laughs> 승객들이 담배 피던 그 시절에 제가 미국에 온 거예요. 그래서 딱 도착을 했다. 삼월 오일이었어. 엄청 추웠고 함박눈이 막 내리고 있었다. 그래서 우리 가족끼리 와, 함박눈이 오고 그러면 막 다 모든 게 잘 풀릴 거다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공항을 나오면서 막 벽에 글피리가 막 그려져 있는 그런, 그런 게 기억나요. 근데 되게 더럽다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그날 이제, 어, 미국에 도착해서 사실은 뭐 미국 오기 전부터 나는 내가 미국에 올지 알고 있었다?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다 이민을 가는 거라고 막 알고 있었어. 그래가지고 사실 뭐 공부도 별로 안 한 것 같아. 근데 난 국민학생이었으니까 그냥 막연하게 미국에 대한 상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막, 아, 나도 가면 뭐 금발머리에 파란 눈 친구도 사귀겠구나. 뭐 개고생을 할지는 아무도 몰랐지. 아무도 몰랐고. 그리고 막 왜 학교에서도 국민학생 때는 와, 애들이 막 부러워하잖아. 어, 너 미국 간다며? 뭐 하여간 그래가지고 무조건 되게 좋은 걸로만 생각을 했었다. 친척분이 초대를 해주신 분이 그때는 어, 이민도 초청해가지고 오는 뭐 그런 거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초청 받아서 이제 미국에 와서 이제 그분 집에 이제 한, 한 달인가 신세 지면서 우리 집도 알아보고 뭐 이것저것 했었는데 그 집이 진짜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집이었다. 왜냐면 한국은 다 아파트였잖아. 나도 아파트 살고 뭐 아빠도 차 있어봤자 끼케야 포니 투 뭐 이런 거였고, 근데 어, 벤츠도 막 있고 그 집엔 차고도 있고 막 뜰도 있고 그리고 막 fireplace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와, 그 꼬마가 그런 거 봤을 때 얼마나 신기하고 정말 여기가 아메리카구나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학교 수속 밟고 집 구하고 막 그러는 한 달을 굉장히 꿈에 부풀어서 보냈었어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집을 구하고 아빠가 차를 사고 막 이러면서 이제 그 친척분 집을 나와서 이제 학교를 가게 됩니다, 제가. 그런데 그때부터 진짜로 불행이 시작되는 거였어요. 나는 이럴 줄 몰랐지. 이럴 줄 알았으면 미국에 안 왔지. 매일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.